이천이십이 년은 청년 책의 해입니다. 매년 책 문화 생태계를 이루고 있는 작가 단체, 또 출판 단체, 도서관, 서점, 독서, 또 올해는 특별하게 또 청년 단체인 청년재단까지 해서 여러 기관 단체가 힘을 모아서 우리 사회의 청년들이 책과 함께, 독서와 함께, 도서관과 함께, 또 출판과 함께 발전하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 보고자 올해 청년 책의 해를 조직했습니다.
제가 세 가지로 나눴던 청년기에서는 학습기와 같은 청년 초기, 그리고 어, 노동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입하는 노동시장 이행기, 그리고 일 인 가구든 다가구든 다양한 형태로 독립된 세대주가 되는 가구 형성기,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해보았습니다. 소비 주체인 청년들이 이런 환경이나 윤리의식 이런 거에 대한 가치관이 크기 때문에 이런 소비 시장에서도 많은 것들이 반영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함께 고민해 보면서 어떻게 하면 지속 가능하게 우리 지역과 국가가 함께 균형을 이루면서 발전할 수 있을지, 그리고 청년 정책을 통해서 얼마나 청년들에게 그 삶에 가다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함께 고민해 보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책은 형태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경험하셨겠지만 사실 우리가 책 그러면 종이책들을 먼저 떠올렸는데요. 지금의 청년 세대들은 종이책을 먼저 떠올리지 않는다고 봅니다. 뭐 전자책 아니면 또 다른 형태의 뭐 다양한 음, 책들의 형태를 떠올리고 있고요. 오디오북이라든가 이런 시장이 지금 급성장하고 있는 걸 우리는 실제로 목격을 하고 있습니다. 책을 어떻게 소비하는가에 있어서도 변화가 감지가 되고 있습니다. 기성세대는 책을 서점에 가서 구입하고 소유하고 보관하고 그걸 두고두고 읽는, 이사할 때마다 항상 책이 골칫거리인 그런 것이 책이었는데요. 요즘 청년 세대들은 책을 그렇게 소비하지 않습니다. 어, 책을 음, 함께 어떤 공유하거나 아니면 책을 어떤 빌려보는 렌탈을 이용한다던가 아니면 요즘 뭐 유행하고 있는 구독 서비스 같은 것들을 통해서 책을 소유하는 것, 간직하는 것, 이것이 아니라 뭔가 좀 흘려보내는 것으로 인식을 하고 있다는 생각을 실제로 하게 된다라는 거죠.
민음 북클럽이라고 해서 이제 구독 서비스 같은 것들을 이제 쇄신해가지고 많은 청년 독자들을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이제 그 민음사는 이천십 년부터 십여 년간 그 국내 출판사 최초로 북클럽을 운영해 오고 있고 올해도 이제 오픈을 하는데요. 이때 많은 그 이제까지 사만 오천여 명, 뭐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을 수 있지만 독자가 줄어드는 시대에 어떤 그 이런 구독 서비스에 이제 참여하는 그 유료형 구독 서비스에 참여, 뭐지, 참여해서 같이 읽기 공동체를 이루는 독자분들이 이 정도로 많이 이제 호응을 해주셨고, 이, 그뿐만 아니라 이제 리터 한편 이런 그 잡지들도 과거 어떤 문예지나 어떤 인문지의 어떤 외연을 더욱 넓혀가면서 새로운 모습으로 이제 독자에게 다가섰더니 확실히 이게 과거 쇄신하기 전 어떤 리뉴얼하기 전에는 진짜 구독자가 엄청 줄었었다가 거의 한 뭐 열 배 가까이 늘어나는 어떤 그런 형태로 그, 그 어떤 결과가 다가오고 있어가지고 역시 이제 어떤 새 시대에 맞는 새로운 구독 형, 형태, 어떤 읽기 공동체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 많이 역점을 두고 있는 모습이 있고 어떤 소기의 어떤 목적을 이루고 있다는 것을 중점적으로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는 청년의 독서와 구매 활성화를 위한 땡스북스의 시도들은 무엇이었으며 거기서 찾은 실마리는 무엇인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일단 저희는 이제 책을 입체적으로 친근하게 느낄 수 있도록 돕는 몇 가지 행위를 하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는 쇼윈도 전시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다양한 북토크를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세 번째는 땡스페이퍼 코너라고 지금은 코너 하나를 말씀드렸는데 여러 가지를 같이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는 책을 콘, 책의 콘텐츠를 응용한 상품, 그리고 책과 어울리는 잡화를 판매하고 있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독자분들이 땡스북스에 오셨을 때 제일 먼저 반응하시는 땡스페이퍼 코너를 하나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사진 보시면은 책에 노란색 이 띠지가 이렇게 하나 걸쳐져 있는데요. 이제 이게 정말 땡스북스 매대에 여러 개가 이렇게 꽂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오셨을 때 오, 이거 다 여기서 쓰셨나 봐 라고 이렇게 반응을 가장 즉각적으로 보여주시는 네, 코너예요. 이거는 제가 하게 된 이유는 그간 땡스북스의 다른 코너들은 아무래도 말을 정제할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이제 콘텐츠가 저는 좋았습니다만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어요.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말을 좀 정제할 수밖에 없는데 이제 땡스페이퍼는 이제 그런 갈증에서 좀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친구한테 책 소개할 때랑 어려운 사람한테 책 소개할 때랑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아, 좀 친근하게 친구한테 소개하듯이 말을 좀 하고 싶다라고 해서 이제 만든 코너였습니다. 이거는 지금도 이제 이 코너를 하기 위해서 저희가 책을 더 많이 읽는 어, 선순환이겠죠? <laughs>
어, 저 또한도 이제 책을 읽는 독자, 그리고 청년, 그리고 함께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어, 청년하면은 책이 먼저 떠오르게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정책 기획을 한번 해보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어, 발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생은 bittersweet라고 그러더라고요.
어떤 말이냐면 우리가 살면서 고통을 없애고 줄이고 이것만이 삶의 목표가 되어 있는데 인생은 원래 쌉싸름한 거다. 그 쌉싸름함을 제대로 맛볼 수 있는 사람이 인생의 참 맛을 아는 사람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변화하는 시대 속에서 적응을 하면서도 아까 말씀하셨듯이 약간 거스르는 어떤 또 새로운 출판 기획과 어떤 책으로 선보일 수 있는 어떤 가능성을 선보이는 새로운 길을 모색하는 어떤 계기가 마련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가 이제 왜 책을 안 읽을까라고 이제 친구랑 이야기를 하게 될 때 이제 누구나 답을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해요. 아, 뭐 시간도 없고 바쁘니까라고 이제 하실 수 있는데, 그러면 이제 거기서 대화가 종료되는 <laughs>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이 자리는 거기서 대화를 끝내지 않고 조금 더 고민하고 조금 더 토봐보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이 자리가 생길 수 있었고, 저희도 이제 그런 분들이 계셨기에 초대받아서 저의 이제 뭐 작은 경험이나마 나눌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이제 저는 이제 여기서 이걸 준비하면서 제가 느꼈던 것들과 그리고 다른 분들이 해주신 좋은 말씀 동력 삼아서 앞으로도 책을 잘 팔고 또 독서 문화를 좀 풍성하게 하는 데 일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제이 차 이공삼공 청년 책 포럼은 오월 십육일 날 열리고요. 어, 함께 읽기 포럼으로 청년 독서 공유와 변주라는 주제로 열릴 예정입니다. 제이 차 청년 책 포럼에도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고요. 오늘 포럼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